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은 저희가 소개해 줄 때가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맞습니까?
네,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입니다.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지금 뭐 계약 조건이 바뀌었습니까?
계약 조건이 어, 파격적으로 바뀌었죠.
네. 파격적으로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저희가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입주 때까지 끝.
계약금 오백만 원 끝요?
네, 끝이에요.
그러면은 오백만 원 말고는 입주까지 들어가는 게 없습니까?
어, 네. 일단 계약금 십 퍼센트 중에 오 퍼센트가 저희가 잔금 유예로 지금 바뀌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오 퍼센트가 잔금 유예로 갖고 이제 오 퍼센트 중에 오백만 원으로 이제 계약서 쓰시고요.
네. 네.
그 나머지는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세요.
아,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다고요?
네, 그래서 대출이 이제 무이자로 대출이 가능하니까 이제 오백만 원만 있으면 이제 계약서 작성하시고 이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이제 기회인 거죠.
네.
파격적인 조건이죠.
아, 그러면 입주까지 필요 금액이 오백만 원이고, 여기가 그러면 분양 가격은 얼마입니까?
네. 저희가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십사 경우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말씀드릴게요. 일 층이 사억 삼천팔백삼십부터 이제 십육 층 이상이 사억 칠천인데요.
네네. 네.
네, 저희가 오에서 십오 층이 사억 육천백사십이에요.
네네네.
어, 그러면 이제 오에서 십육 층으로 이제 봤을 때 필요한 금액은 저희가 이제 사억 육천으로 계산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사천육백이 십 퍼센트면 사천육백이잖아요.
네네.
거기서 이천삼백은 이제 잔금 때 준비를 하시면 되고, 이천삼백 중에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 쓰시고요.
네. 네네네.
나머지 천팔백은 이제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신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필요한 금액 오백만 원만 있으면 나머지는 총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는 잔금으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오 퍼센트에서 오백만 원 뺀 금액은 이제 무이자 대출로 또 가능한 거네요.
네. 네. 근데 여기에 저희가 이제 한 가지 혜택이 더 있는데요.
네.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이 오 퍼센트를 만약에 이제 대출을 안 받고요.
네. 네네네.
만약에 오 퍼센트 이천삼백만 원을 이제 그 잔압을 하실 경우 저희가 계약 축하금으로 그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네. 네. 얼마 줍니까? 오백만 원을 줘요?
네, 오백만 원을 이제 고객님께 이제 되돌려 드리는 이런 조건까지 지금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고객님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천삼백 내고 오백만 원을 받아가느냐, 아니면 그냥 오백 내고 무이자로 그냥 계약을 진행하느냐, 둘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또 한 가지.
네. 또 뭐 줍니까?
만약에 이제 저희가 이제 만약에 오 층 이하로 계약을 하시게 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오백만 원 계약서 쓰시고 만약에 대출을 진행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 호실이 오 층 이하다.
네.
그러면은 무이자 대출도 가능하시고, 네.
돈도 줍니까 또? 얼마?
오백만 원 계약 축하금으로 드려요.
그래요? 어, 그러면은 오 층 이하를 만약에 오 퍼센트 다 내면은 천만 원이 payback 되는 겁니까?
아니죠.
그 오, 오 퍼센트 아까 천팔백만 원 납부하면 오백만 원 주고.
그, 그래서 그거는 이제 고층, 전 호, 전 호실이 payback이 되는 경우고, 어, 근데 이거는 저층일 거예요.
아, 네.
경우, 일에서 오 층 이하.
그때 되면은 그 계약하면 또 계약금을 따로 준다면서요, 오백만 원만 내도.
어, 근데 이거는 오백, 그러니까 오백만 원 내시고 계약하시고요.
네네네.
이게 나머지는 대출을 받으실 경우, 이제 자금이 안 돼서 대출을, 무이자 대출을 받으시잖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저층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받으셔도 계약 축하금으로 오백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럼 만약 대출 안 받으면요?
그건 똑같이 오백만 원이죠.
아, 대출을 안 받아도 오백만 원 주고 받아도 오백만 원 주는 거예요? 대출은?
그렇죠.
아, 그러면
근데 이제 오 층 이상은 대출을 받게 되면 이게 그, 그쵸.
오백만 원 안 준다고. 근데 저층 이상은 오백만 원 주는데.
어, 그래서 호실이 지금 저층이 많이 빠졌어요.
네. 아, 그래서 차라리 저층을 많이 하신다 이 말이네요.
그쵸. 자금도 좀 작게 들어가니까.
네네네. 그리고 여기 근데 단지 자체가 막히는 거 거의 막히는 거 없이 일 단지는 그렇게 돼 있어서 뭐 저층해도 크게 상관없잖아요.
음.
맞죠?
그쵸. 여기는 단지 자체가 이제 V자로 다 그려졌기 때문에요.
네.
어, 개방감이 다 좋아요. 일 단지도 그렇고, 이, 이제 이 단지도 그렇고요.
동간거리도 상당히 넓고.
동간 거리도 넓고. 그 저희가 지금 이제 거의 다 올라갔어요.
네.
건물이 이십육 년도 저희가 유월, 아니, 이십육 년 삼월 입주 예정이거든요.
삼월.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일 년 몇 개월 정도 남았는데, 저희가 그, 저기 건물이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실제 이제 모델하우스 방문을 하셔도 되고, 뭐 현장을 한번 둘러보셔도 되는데, 그쵸.
아, 현장 가서 또 볼 수도 있네요, 그러면.
근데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아, 개방감 좋습니까?
네네.
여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까?
네, 중도금 저희 이제 무이자로 진행이 돼요.
발코니는요?
발코니 확장비는 별도로 이제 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팔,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 확장비가 이제 천육백만 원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것도 계약할 때 십 퍼센트가 들어와야 돼요.
네네네.
이제 백육십만 원이 들어와야, 네, 들어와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발코니 확장을 하시게 되면, 어, 저희가 이제 그 무상으로 지원해드리는 품목이 있어요.
백육십만 원. 네. 네. 아, 옵션, 유상 옵션을 무상으로 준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쵸.
그 금액이 얼마 정도 됩니까?
그 금액이 한 이천오백만 원 자- 상당 되거든요.
이천오백만 원. 뭐, 뭐, 뭐 들어갑니까?
네네네.
대충 좀 돈 들 만한 게.
어, 일단은 작은 방에 붙박이 기본 들어가고요.
두 개 다 들어옵니까? 하나만?
어, 아니요, 하나만.
하나만.
그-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그 화장실 같은 경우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 다 이제 그 비데 두 개 다 무상 제공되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라믹 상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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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라믹을 무상으로 줍니까?
네, 벽하고 되게, 네, 그것도 지금 무상으로 되고, 광파 오븐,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에 저희가 이제 그 아일랜드 해가지고 조명까지 전부 무상으로 돼요.
제일 좋은 거를 무상 주네. 네네. 오 분. 네. 네. 조명도, 조명 옵션도 무상이고.
네. 네. 그리고 오셔서 모델하우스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벽, 저희 복도 벽 같은 데도 벽지가 안 들어가고요.
네. 네.
저희가 판넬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것도 다 무상으로 제공이 돼요.
아, 상당히, 네.
그래서 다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어, 금액이,
아, 다른 데서 이제 이천오백만 원 유상 옵션이 무상으로 제공되네요.
네, 네.
어, 중문은 무상 안 주죠?
중문은 유상이, 네, 네.
아, 중문은 유상입니까? 어, 전매는 요거는 뭐 분양 받으면 바로 할 수 있죠.
네, 전매는 지금 이제 언제든지 가능하시죠.
전매는 바로 가능하고, 조건이 가면 오백만 원 있으면 분양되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네.
여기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쯤 들어옵니까?
어, 위치는 평택대학교 바로 앞이에요.
네.
맞은편이라 교통도 되고, 네네.
평택대학교.
교통 좋고, 그리고 이제 스타필드도 도보로 가능하고요.
네네네. 네. 아, 스타필드도 가- 가까이 있습니까?
네, 스타필드 도보로 가능하고, 안성 아이씨 같은 경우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차로 오 분입니까?
네, 차로 오 분.
아, 안성 아이씨 차로 오 분.
그리고, 네네.
인근의 학, 학교는요?
인근에 저희가
뭐 대동초, 양진초 뭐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양진중학교하고.
두 개 다 초등학교, 중학교 다 이제 있어요. 있는데 이제 어른은 도보로 가능한데 애기들은 사실 도보로 가능하지가 않아요.
네.
이제 거리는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데, 네.
네네네. 육백 미터면은 그렇게 먼 건 아니다, 맞죠?
어, 아닌데 저희가 이제 그 버스를 두 대를 이제 회사에서 기증을 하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를 이제 도는 버스예요.
아, 아, 그런 것도 있고.
어.
어쨌거나 그러면 아이들 키우, 키우시는 분들이나 뭐 신혼부부들도 지금 현재 조금 투자금 작게 해서 들어오긴 괜찮겠다, 맞죠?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호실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네. 많이 빠지고 있습니까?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자금이 안 되셔서 그동안 못 하셨던 분들, 어, 그분들은 어, 저는 지금이 어, 기회죠.
네. 기회입니까?
이런 기회가 없죠.
어떤, 어떤 기회입니까, 지금?
오백만 원으로.
투자, 투자하시는 분들도 괜찮겠네요. 오백만 원 해서 맞죠? 일단 뭐 전매까지 생각하면 여기 또 아파트 지어지고 건물 좀 더 올라가고 되면 입주시기 다가오면 그래도 더 관심을 더 많이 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요, 이 주변에는 사실은 신축이 지금 이십육 년도에 입주하는 게 이제 저희 효성 해링턴밖에 없어요.
네. 없어요? 아, 그래요? 여기가 총 세대는 몇 세대입니까?
어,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총 구백구십이 세대고요. 일 블록, 이 블록 합쳐서.
구백구십이 세대. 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하 이 층부터 최고층 이십구 층까지 올라가요.
아, 이십구 층까지면 층도 높다, 맞죠?
그쵸. 거기에 이제 지하 이 층까지 내려가니까 이제 주차 공간도 아무래도 조금 더, 어, 넉넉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가 제일 작은 타입이 칠십사 타입부터 있죠.
네, 칠사는 이제 벌써 이제 마감이 됐어요.
아, 마감 다, 다, 다 팔렸어요?
네, 다 마감이 됐고, 지금 팔사, 뭐, 저희가 팔사도 A, B가 있고, 이제 저희가 삼십구 평 백 제곱미터도 있는데요.
네. 네.
지금 호실들이 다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 그동안, 그쵸.
좀 빨리 와야겠네요.
빨리 오셔야죠.
이거 보- 보려면은 뭐지 하면 됩니까?
어, 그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제 담당자하고 연결이 되니까요.
네. 네네네.
전화 주시면 제가 이제 예약 잡아서 네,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네, 상담 도와드릴 거예요.
네. 도와주고. 뭐 또 찾아가면 뭐, 뭐 다른 건 뭐 챙겨주고 하는 거 없습니까?
뭐 챙겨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뭐 챙겨드릴 건데, 뭐 그것보다는 일단은 무엇보다도 파격적으로 지금 조건이 너무 좋으니까, 네, 그 이것보다 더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챙겨주는 건 안 챙겨주고요.
아니, 당연히 챙겨드려야죠.
어떤, 어떤 거 챙겨주실 건데? 좋은 거로 챙겨주십시오. 가- 가면은 그래도.
알겠습니다. 제가 오시면은 최대한 뭐 챙겨드릴 수 있는 거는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다 챙겨주시고. 일단 뭐 그리고 뭐 편안하게 가서 상담받고 와도 되는 거니까는 뭐 굳이 또, 또 성격상 막 강매하거나 그렇진 않- 않으시잖아요. 맞죠?
아, 뭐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뭐 편안하게 가서 비교해 보시고 상담 받아 보시고 뭐 한 시간 뭐 시간 내셔가지고 충분히 상담 받을 만한 가치는 있겠죠, 여기가.
네, 네, 그쵸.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면 맞죠?
어, 넘치죠, 가치는.
네네네네.
네, 가치는 넘치고, 어, 지금, 어, 뭐 여기에는 뭐 안성으로 들어가지만 사실은 평택하고 도로 하나 차이기 때문에, 네, 그냥 평택으로 보시면 돼요.
네.
평택으로. 어, 행정구,
평택 생활권도 이용하기 편하겠네요, 그러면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주거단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미 상권이 다 되어 있어서 불편하실 게 이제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리고 평택대 쪽이라 모든 광역버스, 시외버스 다 쓰고.
네. 아, 그 대학생 그 다니 평택 대학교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같이 살면 참 좋겠네요. 학교도 가깝고.
그쵸.
맞죠? 그리고 뭐 상업시설 지역도 많이 있고 용죽지구 뭐 용이지구 이런 데 가면 또 상업시설도 가깝고 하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네. 그래서 지금, 네, 그, 여기는, 네, 실입주 분들이 지금은 또 많이 이제 또 알아보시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어, 실입주자분들이 계약을 많이 이제 하셨,
네네네. 실입주자분들이 그래 많이 오시겠다 보니까 맞죠? 조건도 좋고 하니까.
그쵸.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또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없지요?
네. 어,
찾아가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해 주십시오.
네, 진짜 편하게, 편하게 그냥 구경 오시면 제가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네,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편하게 전화 주시고 오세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좋은 소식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